쟤 안 걸려. 그리고 왼쪽은 어째 나온다.
응?
오른쪽 뛰었다 했어. 오른쪽 뛰었어. 아니 해솔씨, 해솔씨 막 그런 거 보셨습니까 혹시?
응? 뭐야?
고등학교 중학교 때 막 소설책, 그 막 판타지 소설, 아니 판타지 소설, 게임 판타지 소설 이런 거
아, 귀여니 거 봤죠. 글쎄요? 뭐 게임 판타지 뭐 있지? 소설?
안 봤네. 아,
모르겠어요, 그건. 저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귀여니. 귀여니 거 봤습니다.
뭐라고요?
귀여니. 귀여니 모르세요?
네.
그거 몰라? 달빛 조각사 안 봤어.
이게 뭔데요? 달빛 조각사를 안 보셨.
귀여니. 도레미파 솔라시도 막 이런 거 봤죠. 내 남자친구, 어?
아니
남자친구 뭐, 뭐, 뭐 했더라, 그거?
그때는 나름 소녀 갬성이셨네. <laughs>
그때는 시, 그, 옛날에 있잖아. 그 엠피쓰리 같은 거에 이제 그 소설 같은 거 담을 수 있었거든요, 옛날에. 엠피쓰리 같은 조그마한 거야.
알죠 알죠.
그래서 그거 이렇게, 어, 그거, 그거, 그거 해가지고 이불 덮고 엉엉 울면서 그거 봤거든요?
텍스트본. 아으 아으.
제가, 제가 적신이, 어, 그 베개 쏜만지 몇 장이나 됩니다. 맞아, 늑대요, 금도.
생각보다 소녀 소녀 하셨네 그때는.
아, 그때는, 씨, 눈물 오지게 흘렸지. 친구들이랑 소설 막 책 돌려보고 그랬죠. 너덜너덜 해가지고 막 책.
저는 집 짜본 적이 딱 살면서 네다섯 번밖에 없습니다.
응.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당신 태어날 때도 저 오지게 짰잖아요.
<laughs>
<laughs> 당신 태어날 때 저 오지게 짰잖아요.
저는 딱 군대 갈 때 한 번 울고, 태어날 때 한 번 울고, 그 다음에 축구공, 중학교 때 축구공 거기 한 번 맞았을 때 울고,
<laughs> 얼마나 하셨네.
그 다음에 한 번 기억이 안 나네요. 전 딱 네 번 울었습니다.
어허. 아! 잠시만요.
아유, 뭐, 아유, 몸무게 그러니까 조심하시라고 했어요?
부씨. 아니, 이거 좀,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나?
안 했어요? 예?
아니, 이게 왜 피가 이렇게 달어? 저 지붕에서 떨어졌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달았음.
그거 몸무게라니까요. 몸무게 그거
아니, 근데 이건 아니지.
부상 줘요?
붕대에 감는 중 일단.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씨, 지금 피가.
자, 자, 자.
이건 아니지. 사운드.
갑니다.
어, 잠시만.
계단.
이 층 머리, 머리에 있거든요. 머리 위에.
가? 그냥 얘 하나인 것 같긴 한데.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갑니다. 아, 이 옥상, 옥상. 옥상. 방.
방이, 방이. 바로 앞에 있다.
들어갑니다.
<laughs> 나! 나, 나. 그.
계단.
보인다, 보인다. 얘 파밍한다. 하나 기절. 집안에, 집안에.
갑니다.
확인. 있음, 창문, 창문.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 누워, 나 누워.
나 안 보여.
오케이. 쟤 잘해.
오케이.
못 가? <laughs>
오케이. 가지마. 안 살리는 중, 일단.
오케이.
살리러 감, 살리러 감. 바로 감, 바로 감. 뭔 말해?
오케이. 어디, 어딘데, 기절이?
이 층, 이 층 기절, 이 층 기절. 술탄 하나 감.
그쪽 방이?
응. 넘어가실 수도 있어, 왼쪽으로.
아, 여긴데, 여기서 살리는 것 같은데, 앞에 사운드 나는데. 기다려? 바로 앞에 죽는다. 나 죽는다. 나 끝내줘.
카타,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
<laughs> 카카카카카카카.
카카카카카카. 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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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진짜. 아, 진짜 뒤로 내려가봐. 뒤로 내려가봐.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아니, 피를 채우고 파밍을 하셔야죠.
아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떡합니까?
아, 정말로 진짜. 구상 있으세요?
저 구상 좀 주세요. 없습니다.
자요. 그곳에 그냥 백도 맞고 죽어버리시네.
아니, 아니, 그거
아, 어깨가 무겁네. 어깨가 무거워. 저 창고 안에 들어갔다. 창고 안에 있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이옴, 이옴
이염, 이염, 이염이요? 준비됐어? Are you ready?
됐죠.
오케이. 됐죠? 어?
말해 뭐해. 아, 아까 백
사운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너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 구상, 구상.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몇 개 있어요?
당신 준 거 하나 있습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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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저 세 번째 누우면 딱 말했어요. 세 번째.
아니, 언제 그렇게 누우셨어요?
아이, 많이 누울 수도 있죠, 사람이.
스르르 보이면 말 좀.
네.
네.
오케이.
말하고 당신 쓰시는 거죠? <laughs> 말하고 당신 쓰실 거죠?
아, 저, 저 큐뷰 있습니다. 저 그렇게 똥, 똥 안 따지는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오케이.
어, 그거 욕심인데 거기 파밍 하다가 살짝 죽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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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마, 존마탱, 존마탱. 없는 것 같아요.
어, 아니래, 아니래지면 안 됩니다.
아니, 아니야.
예?
없어, 없어, 없어.
어?
어?
우리 조태선님이 별풍선 백십이 개 나있다 감사해요.
아, 조태선님. 일일이 감사합니다.
네? 뭐라고요?
<laughs> 조태서!
와,
조태, 조태서님, 일일이 감사합니다.
욕을 해버리시네.
삐뽀, 삐뽀. 꼼짝마! 절구가 널 체포하겠다. 경찰서 가고 싶어! 어!
일부러, 일부러 살살 치시네.
광고 완료.
와.
짜잔.
이거 드세요, 음료수.
네.
<laughs> 왜, 왜요? 하나씩 나눠 먹읍시다.
당신 몇 갠데요?
사, 삼, 일이요.
와.
<laughs> 왜요? 음료수 몇 개 있으신데요?
저 일, 이입니다. 일, 이. 오, 일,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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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똑같습니다. 아니, 똑같아요.
여기, 여기.
됐습니다. 됐어요.
드세요, 드세요. 삐지셨어요? 삐지셨어요? 삐졌어요?
됐습니다.
삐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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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다시 먹으려 그랬는데. 아, 음. 아, 오십이 개 감사합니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저희 갑시다.
오이, 오이. 오이.
아니, 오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허이, 허이. 어?
오이. 오.
어, 도로, 도로, 도로.
하긴, 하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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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긴집 뒤에, 왼쪽 긴집 뒤에 기절.
어, 친구 왔다, 친구 왔다.
바로 가, 바로 가.
이걸 안 죽는다고? 이걸 안 죽어, 이걸 안 죽어, 이걸 안 죽어. 초계피, 초계피, 초계피.
안 돼!
아이씨.
오이, 김해솔.
초계피, 초계피, 초계피. 뭔 말인지 알지?
<laughs> 뭘, 뭐 말인지 알아요. 가면 살리겠구만.
아, 이거 카고로 잡으려다가 혼났네. 보여주세요. 제가 무대 깔았습니다.
저 죽으면 네 번째 기절.
아, 진짜. 알죠?
안에. 하나 안에. 집 뒤에 하나랑 하나 안에.
하긴.
폭탄이 없습니다. 해솔씨 폭탄 있어요?
안에 어디에 있어?
여기, 여기. 가, 뒤로 나간 것 같기도 하고.
나온 것 같은데?
이 기절. 뒤에. 어, 쉣.
너, 오, 죽을 뻔하셨네?
리조트에서 오겠는데요?
음.
아유, 다 털렸네.
없어, 없어, 없어.
가.
없어요, 없어요.
갑시다.
뭘 그렇게 훔쳐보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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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치지 마.
어, 본다, 본다. 십오, 십오, 십오. 십오에 돌에 있다니까, 여기 돌. 뭘, 이번 핑이 있다고.
있어, 있어.
어.
오토방구 소리. 방구 온다, 방구, 오토방구.
무조건 있는데?
쏜다.
어, 폭탄, 폭탄, 폭탄.
조심하세요. 안 보임, 저한테?
돌 어디에 숨어 있어? 딱 이번 핑 돌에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여요.
한 칸 모르는 중? 폭 오지게 오는 중?
오케이, 빠져봐.
오른쪽으로 뛴다. 해솔씨. 그 내가 핑 찍은 데서.
음. <clears throat>
여기. 핑 찍은 돌에 있었다.
안 보임, 저한테.
자기장 끝에. 왼쪽 그냥 붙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폭 까줄게. 붙어봐. 어디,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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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요 돌에 있어. 왼쪽 쭉 벌려도 돼. 저 핑 찍은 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자기장 밖에서도 오거든요?
확인. 내가 어그로 끌어줘.
자기장 밖에서 오네. 걔 기절?
얘랑 걔랑 팀인가 본데?
그런가 본데? 어디서 샀지 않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여기 앞에 돌, 자기장 안에.
확인.
가, 가, 가.
아이.
나이스.
씨.
우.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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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조심해.
일평집 뒤 아니야?
맞아. 맞아.
나 수류탄 없고?
응. 술탄 까볼게요. 뒤로 빠진다.
까놨어.
뒤로 완전 빠진다. 완전 뒤로.
오케이, 나도 뒤로 빠져.
하나는 저 능선에.
넣으면 안 돼?
응. 하나는 바위 쪽으로 빠졌는데.
하나 기절. 능선 기절이야.
하긴 바위 쪽에, 바위 쪽에 보인다. 올라가는 중에. 차 소리? 차 소리 들림?
피따길, 나무. 올라간다. 그냥 얘 잡자, 바로 올라가서.
음, 자.
개피야. 얘 세대 박아놨어. 여기 나무 있나 본데? 기절 컷이야, 이거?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애들이 뭐 이렇게 난리도 아니냐? 왜요, 왜요, 왜요?
어.
왜 또, 왜 또?
차 애들이 세웠나 본데? 어, 또, 포, 또 탔다.
어, 날라온다. 뭐야, 이거 뒤에 있는데, 뒤에? N방향 나무? 갈색 나무? 바로 앞에. 못 간다.
확인.
나이스! 어머 살아! 어머 살려! 아버지! 어머니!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많어? Good.
Good.
<clears throat> 그니까.
와, 개 많네, 진짜. 와, 멀다. 이거 멀리, 멀리 잡히면 좀 힘들겠는데? <gasps>
<laughs> 조됐어!
조졌는데요? 그냥.
조졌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피도 없고. 와, 근데 이거 진짜. 어, 앞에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아저씨 빨리 일로 오세요! 가자리! 달려!
도로 타고 쭉 감.
오케이.
노빠꾸.
오케이. 노빠꾸. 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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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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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시동 꺼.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이거 작정하고 작정하고 들이박으시네. 저희 뒤에 있어요, 자기장 안에 아직.
아니, 당신이 시동 끄라면서요.
<laughs> 시, 시동 꺼도 움직일 수는 있잖아요.
<coughs> 아이고. 음. 그래요?
네, 그거 방향키 조절 되는데?
우리 우유오라버니님이 별풍선 한 개 나있다 감사해요.
어허라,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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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방향! 바로 도로 쪽에. 도로에서 건너왔다. 핑 찍은 쪽. 보이죠? 아, 오케이.
저기 서클 밖.
우리
괜찮아.
오케이.
당황하지 마. 서클 밖이야.
우유오라버니님이 별풍선 두 개 나있다 감사해요.
당황하지 마, 오케이. 바위 그대로 안 움직임. 뛴다.
똑같은 바위 둘.
있어요, 그대로. 나 in circle 해야겠다.
네 개 나있다 감사해요.
끝인다. 끝, 끝, 끝.
음, 경박사 있다, 하나. 이 자기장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집 뚫어야겠는데 그냥?
음. <clears throat> 카구팔이네.
해솔씨 이백삼십 위에 능선.
응, 오케이.
케이브 위에. 저기 일 번 핑.
응, 확인, 확인.
와우.
와, 이거 바로 앞쪽에 있다.
어, 여기까지 가, 딱 가야 된다. 일단
얘는 바로 사망.
저기 있다. 이백사십오.
응?
두 대. 보급 쪽 해, 해안가.
에답도 있네.
돌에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수류탄 까볼게요. 돌에 있다. 돌 쪽에 있다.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보급 쪽인 것 같은데? 보급에서, 보급에서 뗀다. 보급에서. 자기장 밖에.
확인.
하나 더 감.
내려와서 오면 안 맞아? 쟤 양각이다 해솔씨.
음, 오케이.
두 대. 나이스. 오른쪽 두 팀. 오른쪽 잡아야 돼.
음, 나이스.
오른쪽 기절이 하나. 길리슈트 기절한 거보다 더 오른쪽으로 내려오고 있었어.
확인.
따개비 이백사십 따개비. 다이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개비. 그리고 해솔씨 오른쪽에 무조건 있어.
아, 확인, 확인. 뛴다, 뛴다. 오른쪽 바위에 붙었어.
나 그냥 쏘다 누웠어. 엠케이 쏴주다 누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내려와봐.
그냥 혼자 해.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혼자 해.
일단, 일단 와봐.
아니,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큰 돌에서 그냥 오른쪽 큰 돌까지 가서 버텨야 될 듯. 오른쪽 길리 하나, 왼쪽 둘이야.
음.
왼쪽이 둘,
음. <coughs> 뛴다. 왼쪽에 있네, 길리.
오른쪽도 길리야. 둘 다 길리. 그로자가 눕혀줬다.
뭐야, 이거.
저 큰 돌에 있나봐.
음, 하긴. <clears throat>
쟤 안 걸려. 그리고 왼쪽은.
응.
어, 쟤 나온다. 오른쪽 뛰었다. 오른쪽 뛰었어. 아, 피따길인데. 나오는 거 조심.
Nice!
아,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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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한다, 잘한다.
레메, 레메, 레메. 아니, 무슨 애들 다 길리슈트야, 근데.
와, 다 길리네, 세 명이.
그니까요. Nice.
나이스.
Nice. 좋았습니다, 밤뮤즈씨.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해솔씨 이제 퇴근할 시간 아닙니까?
딱! 여포 한 판 하시죠, 부트캠프. 오면 살아. 아!
어딘데, 어딘데?
아! 길막중!
어딘데, 어딘데?
<laughs>
아,
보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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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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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한.
오케이, 좋았다. 人参さん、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ょわん。